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서울의 봄을 보러 왔습니다. <laughs> 여보,
우리가 워낙 바쁘게 살다 보니까 있잖아요. 우리 이 서울의 봄 영화를 아직까지 못 봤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이제 광명역에 있는 그 CGV에 서울의 봄 영화를 보러 우리 두 부부가 왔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영화를 보러 와서 표를 사러 왔는데 우리를 할인을 안 해주기에 우리가 지금 노인 경로니까 할인이 안 됩니까 했더니 주민등록을 보재요. 아유, 기분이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세상에 65세부터 되는 경로 우대를 저희는 지금 77세, 75세, 지금 70세가 훌쩍 넘었다 그랬더니 그래도 주민등록을 보재요. 그래서 보여드렸더니 깜짝 놀라요. 아유, 워낙에 젊게 보여서 절대로 그렇게 안 봤다고.
워낙 젊게 보인대요. 우리가.
정말로 날아갈 듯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또 영화도 볼 겸 또 외식도 하고 옆에 또 어디에 그거 여보 이케아가 있어서 이케아도 한번 돌아보고 그러려고요.
기분 짱입니다.
<laughs> 요즘 영화관이 너무 좋네. 이렇게 우리 집처럼 우리 침대 위에 누워서 보는 것처럼 영화관이 이렇게 편하게 잘 돼 있네요. 너무 좋습니다. 여기 CGV에서 요렇게 길 한 개를 딱 건너니까, 야, 여기가 롯데몰이 있고,
<laughs> 자, 여기가요. 여기가 어디냐면 있잖아요. 여기, 이쪽이 지금 앞으로 가면 여기 KTX 광명역입니다. 그리고 저 앞에 코스코가 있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지금 여기 CGV에서 광명역 CGV에서 지금 서울의 봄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롯데몰이라고, 여기 이제 롯데 쇼핑센터가 있고, 저쪽이 광명 중앙대학교 병원이 저기가 있습니다. 예. 자,
여기 나는 처음으로 한번 나와봤더니 광명도 어마어마하네.
여기가 지금 그 광명시, 여기가 저 소하동 쪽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저기는 이케아가 있는 거 같는데,
예, 저쪽에 바로 이케아가 바로 있습니다. 저기 이케아. 들어가서 우리 쇼핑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저게 이케아도 롯데몰 바로 옆에 있네.
자, 이케아가 저기가 있습니다. 이케아.
나온 김에 한 바퀴 돌고 들어가야 되겠네.
예, 광명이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에 롯데몰에 왔더니 이렇게 남성복 마음에 드는 옷 한 개 골라보시오.
롯데몰. 아, 지금 뭐, 이게 39,900원 하네?
<laughs>
지금 할인 안, 아, 가격이나.
남방 이런 옷들이 여기는 지금 29,900원이네. 요런 게 59,900원. 이 롯데몰이 대강 지금 요렇다. 여기도 가격 있나? 69,900원. 이런 자켓이 지금 다 세일가인가 봐요.
아, 10,000원씩, 원래 49,900원인데, 39,900원.
다. 네. 39,900원.
10,000원.
소하동에 있는 롯데몰이에요. 롯데몰. 그럼 뽀글이도 요게 29,900원으로 돼 있네. 요런 게 하나에 29,900원.
여기는 지금 이제 광명 그 롯데몰에 있는 이게 데코점이에요. 데코. 이게 여성 의류점이네, 여기가.
한번 입어보시게.
네. 내가 조끼를 좋아하잖아요.
아,
조끼를 좋아하니까 한번 입어.
아유, 아주 패션 모델 같으세요.
제가요?
네, 아우, 같이 서보세요, 저기. 데코 모델하고, 야,
배가 허리살.
아유,
사이즈 딱 좋으신.
아우, 딱 좋은데.
네. 올려가지고 벨트 한번 해볼까요, 고객님? 머플러.
자, 일로 한번 돌아보세요.
예쁘세요.
아우, 이뻐요. 아주 딱 맞는데요.
여기 이렇게 다 명품관들이 이렇게 막 이게 다 있네요. 응?
여기가 잘 해놨네, 아주.
야, 명품관들이.
지금 전부 할인하네. 지금 10%에서 50% 다.
아, 이렇게 있구나.
그것도 뭐 가죽 제품인가?
아, 이렇게 여기는 또 4층인데 다 지금 세일 40에서 60% 가까이 다 세일이네요. 여기도 다 40에서 60% 세일이네요, 세일. 요런 거는 89,900원에 1+1, 두 장에 8만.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 광명 롯데몰에서 지금 쇼핑 중입니다. 야.
엄마.
<laughs>
세선다. 세선다 괜찮아.
아주 귀부인이 지금 딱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 귀부인이.
영화를 보고 여기 롯데몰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벌써 끔끔해져 가지고 이케아는 젊은 사람들 거고 우리가 들어가 보니까 별거 아니라서 그냥 안 찍고 지금 집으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젊으신 분들은 여기 이케아에 와보면은 많아요. 우리는 이거 막 다 손으로 조작을 해야 돼서 그 조작비가 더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에는 안 들어가고 그냥 바로 갑니다. 저녁 식사하러 갑니다. <laughs> 광명이 이렇게 좋네. 어? <laughs>
야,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영화도 보고 이렇게 또 이게 쇼핑도 하고, 아, 우리가 오늘 좀 한가한 날입니다.
쇼핑도 하고.
예.
오늘은 문화생활을 조금 즐기고 들어갑니다. <laughs> 예, 다들 즐거운 휴일밤 됐어요. <laughs>